산아, 근데 엄마 물티슈 좀 갖다 줄 수 있어? 응가하는데?
안 가. 안 돼.
엄마 물티슈 좀 갖다 주라.
누가, 아, 음, 누가 아니에?
아니, 휴지로는 안 돼서. 엄마 물티슈 좀 갖다 줘, 부탁해.
누가 진짜?
어, 식탁 위에 물티슈. 음.
엄마 못하겠어.
식탁 위에 있어. 어? 갖고 왔어? 줘봐.
깜깜이네.
줘. 다시 줘.
아!
엄마 손에다가 줘. 줘야지, 줘야지. 어? <laughs> 산아! 산아, 뭐야? 엄마 응가 묻은 거야?
안 돼.
엄마 응가 산이 손에 묻은 거야?
내가, 누구가,
어떡해?
누구로.
응가 묻었어?
안 돼.
어떡해?
엄마, 이거 안 오네.
어?
안 오네.
어떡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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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구,
어떡해?
엄마 나랑 거 그래 와야지.
손에는 어떡해? 손에 응가 묻은 거?
누구도 응가 받는 거야.
응, 어떡해? 보자, 냄새 맡아봐. 헉? 어때?
응.
무슨 냄새야?
응.
무슨 냄새야?
응가 반대야.
응가 냄새. 누구 응가 묻은 거야?
나 그거야.
닦을 거야? <laughs>
엄마.